안 됐네요. 누굴 위해 일할지 선택할 수 있는 건 아닐 테니까.
그쪽도 남발할 처지는 아닌 것 같은데요.
속임수를 쓴 쪽이 우리라면 도대체 왜 그쪽에서 나가버린 거죠?
이 게임에서 절대 공정한 승부 기대할 수 없다는 걸 알았기 때문에.
안타까워, 훌륭한 기사도가 훼손되어 버렸네. 품격의 상징 체스의 정신이 모두 망가져버리다니. 이제 이데올로기의 난투가 벌어지는 전쟁터.
저 도저히 그를 이해할 수가 없군요. 아무 이유도 없이 경기를 중단했어.
당신들도 그가 느끼는 부담감을 이해할 텐데 국제적 긴장관계 모든 것에 예민할 수밖에 없지요.
기본적인 상식과 예의조차 없는 그쪽 선수가 당신처럼 훌륭한 조수구단이 돈은 많이 주나 보죠.
경기 중에 모든 상황 오직 나의 권한이죠. 그럼 지금 방관 말고 전부 해결해 주시오.
내 관심 오직 최고의 선수 위해 일하는 것뿐이니까 돈 때문이 아냐.
당신의 꿈 이루길 바랍니다. 저 선수는 최고의 선 멀어 보이지만
안타까워, 훌륭한 기사도가 훼손되어 버렸네. 품격의 상징 체스의 정신이 모두 망가져버리다니. 이제 이데올로기의 난투가 벌어지는 전쟁터.